바랐던 금빛 질주는 아니었지만 은메달만으로도 스피드스케이팅 레전드 반열에 오르기 충분했다. 평창동계올림픽을 통해 한국 스피드스케이팅 여제 이상화 스포츠토토는 갓 가득 상화로 우뚝 섰다. 이상화는 십팔 일 강릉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에서 열린 평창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 여자 오백 미터에서 삼십칠 초 삼십삼의 기록으로 준우승하며 이 종목 삼 회 연속 메달 획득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 이번 시즌 여자 오백 미터에서 이십오 연승을 내달린 라이벌 고다이라 나오 일본에게 비록 금메달을 내줬지만 은메달만으로도 이상화의 레이스는 칭찬을 받을 만하다. 이날 은메달로 이상화는 이천십 년 밴쿠버 대회부터 여자 오백 미터에서 세계대회 연속 시상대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 아쉽게 금메달을 놓치면서 미국의 보니 블레어 천구백팔십팔 년 년에 이어 역대 두 번째 오백 미터 종목 삼 연패 달성에는 실패했다. 하지만 이상화는 역대 올림픽 여자 오백 미터에서 세 번째로 세계대회 연속 포디움에 오르는 기록을 남겼다. 아시아 선수로는 처음이다. 여자 스피드 스케이팅에서는 블레어가 삼 연패를 달성하기에 앞서 독일의 카린 엔케가 천구백팔십 년 대회 금메달, 천구백팔십사 년 대회 은메달, 천구백팔십팔 년 대회 동메달로 가장 먼저 세계대회 연속 메달 획득의 대기록을 남겼다. 이상화는 엔케, 블레어에 이어 역대 세 번째로 세계대회 연속 포디움에 오르는 기쁨을 맛봤다. 이번 은메달로 이상화는 한국 스피드스케이팅에 살아있는 역사가 됐다. 한국은 이번 대회를 포함해 역대 동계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에서 금메달 네 개, 은메달 다섯 개, 동메달 두 개를 합쳐 총 열한 개를 땄는데 이 중 금메달 두 개와 은메달 한 개가 이상화의 몫이다. 이천육 년 토리노 올림픽에 고등학생으로 처음 출전한 이상화는 오백 미터에서 오 위에 올랐다. 이상화는 첫 올림픽에서 천구백구십사 년 릴레함메르 대회 오백 미터에서 오 위를 차지한 유선희와 함께 역대 한국 여자 선수 최고 성적을 작성하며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이상화는 자신의 두 번째 올림픽 무대인 이천십 년 밴쿠버 대회에서 우승했고 이천십사 년 소치 대회에서도 금메달을 추가해 아시아 선수 최초로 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이 연패의 역사를 썼다. 특히 이상화가 이천십삼 년 십일월 작성한 여자 오백 미터 세계 기록 삼십육 초 삼십일 근 사 년 넘게 깨지지 않고 있다. 이상화의 삼 연패 도전은 쉽지 않은 과정이었다. 이상화보다 세 살이 많은 대기만 성형 스프린터 고다이라 나오 삼십일의 역주 때문이었다. 이상화가 무릎 통증으로 이천십육에서 이천십칠 시즌부터 잠시 주춤하는 사이 고다이라는 급격하게 기록을 끌어올렸다.
고다이라는 시즌부터 시즌까지 월드컵 시리즈에서 치른 열다섯 개 레이스를 모두 우승한 것을 비롯해 각종 국제대회 여자 오백 미터에서 독보적인 레이스를 펼치며 평창올림픽의 금메달 후보로 떠올랐다. 평창올림픽 직전까지 국내외 대회를 통틀어 이십사 연승을 내달렸다. 이상화는 지난해 십이월 국제빙상경기연맹 아이에이유 월드컵 사 차 대회 일 차 레이스에서 삼십육 초 칠십일로 자신의 시즌 베스트 기록을 경신하며 고다이라 추격에 가속도를 붙였다. 결전의 날을 맞아 이상화는 두 차례 올림픽 금메달 경험을 앞세워 고다이라와 정면 승부를 펼쳤지만 끝내 고다이라의 상승세를 막아내지는 못했다. 은메달 이상화 스피드스케이팅 실시간 시청률 점 삼일 퍼센트 빙속여제 이상화 선수의 혼신의 질주에 온 국민이 뜨겁게 환호했다. 빙속여제 이상화 마지막에 실수했지만 최선을 다했으니 격려해주세요. 빙속여제 이상화가 마지막 코너에서 실수가 나온 것 같다며 그것만 아니었더라면 이라고 아쉬움을 전했다.